안녕하세요. 홈가드닝을 좋아하는 식물생활입니다. 오늘은 온국민 가정에 하나씩은 키운다는 고무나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고무나무는 고무수액을 분비하는 나무들을 말합니다. 저희 부모님들께서도 많이 키우셨던 식물이고 지금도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오랜 세월 사랑받아온 실내 관엽식물입니다. 예전에는 인도 고무나무와 벤자민 고무나무를 많이 키우셨는데요. 요즘에는 뱅갈고무나무와 떡갈고무나무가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고무나무 종류가 워낙 많아서 다양한 분들의 취향에 맞는 고무나무를 선택해서 키우실 수 있습니다. 보기에 예쁜 관상식물일 뿐만 아니라 잎이 넓고 두꺼워서 공기정화 식물로도 유명해요. 키우는 방법 알아볼게요. 원산지가 주로 열대지방이기 때문에 온도가 25도 이상일 때 가장 잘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겨울에는 안전하게 최저온도 13도 이상이 되는 곳에서 키워주셔야 해요. 분갈이를 할 때는 배수가 좋은 영양가 있는 흙에 해주셔야 잘 자랍니다. 성장기인 봄부터 가을까지는 2달에 한 번 정도 비료를 챙겨주셔도 좋습니다. 물 주는 방법은 화분의 흙이 반 이상 말랐을 때 주시면 되는데요. 화분 겉흙만 본다면 흙이 바싹 마른 느낌이 드실 거예요. 물을 줄 때는 샤워기로 잎도 한번 씻어주시고 물구멍으로 물이 흘러나올 때까지 충분하게 주시는 게 좋습니다. 고무나무처럼 대부분 잎이 두꺼운 식물들은 잎에 물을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시면 과습이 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주의해 주세요. 집에서 고무나무를 키우신다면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거실 창가 쪽이나 베란다 창가 쪽이 고무나무의 최적의 장소입니다. 갑자기 빛이 너무 강해지면 잎이 까맣게 탈 수 있고 빛이 부족하면 성장이 멈추고 병충해에 견디는 힘이 약해집니다. 나무 종류는 특히 통풍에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해요. 가지치기는 봄, 가을 성장기에 해주시면 새 잎을 빠르게 보실 수 있고 큰 잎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가지치기한 줄기는 물꽂이를 하면 한 달 후쯤에 뿌리가 발달이 되고 흙에 심어주시면 새로운 고무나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키우시다 보면 갑자기 고무나무의 잎이 노랗게 되고 우수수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건강할 때는 그럴 일이 없겠지만 햇빛이 부족하거나 통풍이 불량하거나 갑작스런 환경 변화 또는 영양 부족 등으로 잎이 떨어져서 당황하는 경우가 있으셨을 거예요. 이때 식물을 잘 관찰해 보세요. 첫 번째로 물이 부족한지 화분의 흙을 파보세요. 흙이 바싹 말랐다면 물을 주고 며칠 기다려주세요. 물 부족이 아니라면 갑작스런 환경 변화가 있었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햇빛의 양이나 온도 변화로 잎을 떨군 거라면 천천히 새 잎이 다시 나오면서 적응을 할 거예요. 이것도 아니라면 통풍 불량으로 병충해가 발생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새 잎이 건강하고 깨끗한 잎이 나오는지 살펴봐 주세요. 잎의 뒷면이 깨끗하지 않거나 모양이 이상하다면 살충제나 살균제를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증상이 괜찮은데 잎이 자꾸 떨어진다면 분갈이를 해서 새 흙으로 영양 보충을 해주셔야 합니다. 고무나무는 워낙 생명력이 강한 식물이지만 그래도 관심과 사랑을 받아야 더욱 예쁘게 쑥쑥 자라겠죠? 잎이 예쁜 고무나무가 참 많습니다. 이름도 예쁜 스윗하트, 수채화, 루비 등등. 고무나무의 꽃말이 영원한 행복이라고 해요. 여러분들도 고무나무 키우시면서 행복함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즐거운 가드닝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